Where's the magic gone? Where did it run to? Never thought it'd leave, but I'm left with an emptiness. Won't you tell me where the magic's gone? Well, back when I was young, it was all around. Everywhere I looked, it was there.
이제 이천이십이 년 오잖아요. 그래서 달력을 딱 하나만 살 거여가지고 어, 달력을 딱 하나만 사봤어요. 어, 인스타그램에서 둘러보기 하다가 발견하게 된 곳인데 이백이 호실이라고 어떤 디자이너 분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포스터로 된 달력이었거든요. 이렇게 좀 오브제들도 있고, 어, 포스터처럼 방 안에 액자에 걸어놓고 싶은 예쁜 달력을 찾다가 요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케이크랑 <laughs> 쿠키랑 막 이런 것도 있고 예전 빈티지한 이런 오브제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디자인된 이천이십이 년 달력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에토스 박스에 상자 안의 행복을 안전하게 배송해주세요. <laughs> 행복이에요. 어쨌든 요거 뜯어볼게요. 이번에 제작 라인이 진짜 난리가 났었거든요. 스커트랑 하나는 자켓을 사봤어요. 옐로우 빛이 감도는 겨자 컬러고요. 이렇게 소재감이 살짝 부클이 일어나는 듯한 느낌의 소재감이에요. 풀면은 이렇게 와이드하게 돼 있어서 저는 요까지 어차피 다 안 잠그니까 요런 느낌으로 입어줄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좀 길이가 숏하고 에토스 라인의 자켓이 이렇게 포켓 라인이 진짜 특징이거든요. 좀 흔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항상 에토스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허리 이렇게 굵게 밴딩으로 돼 있어가지고 어, 요거 되게 편안할 것 같고 넉넉하고 기장감도 되게 적당하고 이거는 완전 엄청 추울 때 빼고는 거의 뭐 내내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코트랑 스커트랑 같이 매칭을 해봤는데요. 코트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핏이 진짜 저한테 딱 맞는 그런 예쁜 느낌이거든요. 이런 숏한 기장감의 코트를 좀 찾고 있었는데 약간 유니크하면서도 색감이 너무 예뻐서 약간 얼굴도 따뜻해 보이는 그런 빛이 도는 숏코트입니다. 특히 이렇게 팔 부분부터, 어, 아방하고 여유로운 핏이기 때문에 안에 이렇게 목티 입고 가디건 하나 더 걸쳐줘도 될 만한, 어, 그 정도로 여유 있는 핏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딱 주머니에 넣었을 때 이 느낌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매 부분도 어, 좀 기장이 길어서 여유로운 핏이라서 또 마음에 들고 뒤에서 봤을 때 이런 어, 짤땅한 이 느낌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요, 요 스커트, 어, 요게 허리 부분이 이렇게 좀 여유롭거든요. 어, 여기 엉덩이에 약간 여유로운 이런 느낌이 나서 요거는 한여름 빼고 한겨울 빼고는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딱 기장도 무릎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어, 핏이 예쁘고 베이직한 느낌으로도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 앤니즈의 코트를 소개하고 앤니즈에서 이 차 신상으로 나온 코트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것도 뜯어보고 한번 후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 차로 드롭된 코트 역시 앤니즈가 굉장히 잘하는 이런 어깨가 굉장히 넓고 오버한 핏에 일자 핏으로 뚝 떨어지는 코트인데 이번에는 카라가 굉장히 와이드하고 이렇게 널찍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와이드 카라 때문에 어깨가 넓지만 얼굴도 확실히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고 두께감이 진짜 도톰하고 소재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졌을 때 굉장히 차르르르하게 이렇게 부드럽게 어, 손에서 만져지는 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큼지막하게 더블 버튼으로 어, 단추가 잠겨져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안감은 전부 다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된 이런 안감이 전체적으로 다 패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딱 넣어서 주머니 실루엣 연출했을 때도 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확실히 앤니즈가 코트 맛집이라는 사실이 어, 더 느껴졌던 그런 코트입니다. 입었을 때 핏은 어깨가 확실히 여유가 있고 이 정도로 오버핏의 코트예요. 그리고 일자로 뚝하니 떨어지면서 기장감 무릎 아래까지 이렇게 종아리까지 내려오는 그런 실루엣이라서 굉장히 시크하고 멋스럽게 그리고 기본 딱 배기직해서 몇 년 동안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이렇게 입어볼 거예요. 크리스마스 같죠? <laughs> 오늘은 요거를 뿌리겠어요.
I thought it would be like poetry, that feeling of when eyes meet. They said
오늘의 데일리 룩. 자, 이너는 아까 설명드렸고 다음에 앤니즈 코트, 언박싱했던 앤니즈 코트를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아이보리에 블랙에 레드 조합으로 오늘을 입어봤어요.
Just one timely look to dance and fall your way into love.
오늘은 이렇게 나가볼게요.
And that's how you'll know he's the one. It feels like way back when. I wish I had known it then. There's no such thing as a soulmate, 'cause love is what you make of it. I think I've got a taste of it. I wish I had known all of this before.
어, 감사합니다. 아, 네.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바스는 새로 이번에 주문해봤어요. 감자 샐러드.
I thought summer vacation would never end. That feeling of sinking toes in the sand. They said to enjoy it while you can, but those words never seem to land.
마? 가만히 있지 마.
It feels like way back when. I wish I had known it then.
그렇지.
That time is the quickest of thieves.
그렇지.
She won't ever be caught by nobody. She'll run all the way to eternity. I wish I had known all of this before. I wish I had known, but at least now I know.
핑크색이네. 어, 맞아. 여러분, 저 성덕됐어요. <laughs> 미드나잇 모먼트 사장님께서 제 인스타를 보시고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감사하게 요거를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겨울맞이 겨냥으로 나온 아주 귀여운 제품 같은데 요즘 이런 퍼 제품 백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렇게 위에 지퍼가 달려있네요. 안감 되게 잘 돼 있고 포켓이 또 따로 있어서 되게 실용적으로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아주 미니미한 예쁜 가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짜잔. 와, 완전 취향 저격이에요. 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진주 목걸이거든요. 딱 균일한 느낌의 진주로 된 스타일, 어, 되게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끈도 기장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굉장히 실용적인 것 같아요. 빅 사이즈의 진주 귀걸이인데요. 요즘 이런 진주 귀걸이가 굉장히 유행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런 빅 사이즈 존재감 있는 귀걸이를 하면 귀에 엄청 bold하게 딱 이렇게 집중이 되면서 얼굴이 좀 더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자라 세일 때 하울을 찍으려고 샀는데 좀 시의적절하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 박스는 풀어보고 아, 요런 것들 다음에 사면 좋겠다 소개해드리려고. 오프라인 세일 때는 못 갈 것 같아서 이렇게 셔츠를 색깔별로 좀 샀거든요. 이건 눈여겨보고 있던 셔츠인데 그 자라 셔츠는 이렇게 세일을 할 때 사시면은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요. 일단 색깔 세 가지가 다 다르거든요. 근데 핏도 다르고 약간 파임도 다르고 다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장바구니에 이렇게 세 개를 담아놨다가 한꺼번에 어, 주문하기를 눌려서 사봤어요. 우선 다 스몰 사이즈를 사봤고요. 제가 웜 톤이라서 이런 블루 컬러가 진짜 잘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이것 중에 어울리는 것만 품으려고 합니다. 자라에서 이런 블루 컬러는 매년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일할 때 사두시면 훨씬 훨씬 이득이에요. 내년 여름이나 겨울에도 이렇게 세일을 할 때는 어, 포플린 셔츠 같은 경우에는 눈여겨보셨다가 세일할 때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엄청 길고 박시한 느낌이거든요. 화이트 진이랑 같이 매칭을 해보면 아, 이거를 품어도 되겠다, 안 되겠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 어, 이 컬러는 이렇게 화이트 데님이랑 매칭했을 때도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지금 겨울에 안에 목티 입고 화이트 색깔이나 그런 조금 밝은 컬러의 니트를 겹쳐 입으면 이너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컬러는 조금 제 얼굴에도 잘 맞는 것 같아서 좀 품으려고 합니다. 여름까지 이렇게 반바지 같은 거 입고 입으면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아까 저것보다는 살짝 더, 조금 더 길이가 짧고 조금 더 빳빳한 소재의 포플린 셔츠거든요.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입어주면 기본 베이직한 셔츠로 화이트 색상이랑 요 색상이랑은 구비해두면 여름에 엄청 시원하고 환하고 쿨해 보이게 입을 수 있는 셔츠 같아서 요것도 품으려고 해요. 포플린 셔츠도 딱 요런 느낌의 디자인으로 매년 나오거든요. 요거는 대신에 이렇게 좀 파임이 있고 또 여름 시즌 되면 또 나올 거예요. 어, 핏도 예쁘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블루라도 색깔이 진짜 세 개가 다 다르잖아요. 이건 은근 얼굴을 좀 탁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셔츠들은 입어보고 아닐 경우에는 보내줍니다. 요거는 어, 앞에 두 개 거보다 얼굴에 딱 이렇게 올렸을 때 좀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저랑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조금 더 하얗고 쿨 톤 분들한테 이런 상의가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걸 입었을 때 얼굴이 좀 죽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요 친구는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자라 세일할 때 정말 사두면 좋은 아이템 두 가지를 소개를 해볼게요. 겨울에 특히 베이직한 아이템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우터 안에 이렇게 목티, 폴라티 자주 입으시는 분들께는 꼭 자라 세일 때 폴라티를 이렇게 사주시면 좋아요. 자라가 폴라티 색깔을 정말 잘 뽑거든요. 저는 사이즈는 다 미디움 사이즈로 했어요. 요게 폴라티는 살짝 널널하게 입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원가는 삼만 구천 원인데 이게 이만 오천 원인가? 이렇게 할인을 많이 하거든요. 살짝 여유 있거든요. 스몰 사이즈 했으면은 여기부터 이 라인이 되게 많이 타이트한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목은 딱 잡아주면서 몸 라인에는 이렇게 여유가 있어서 요거 이렇게 입으면 되게 괜찮아요. 어, 여기에다가 이제 자켓이나 코트만 걸쳐주면 겨울에 진짜 요긴하게 입을 수 있고, 봄 시즌에 나왔던 폴라티가 겨울에는 세일을 많이 하고 또 겨울에 나왔던 폴라티는 여름에 세일을 많이 하니까 어, 그때 기본템으로 이렇게 구비를 해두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블루 컬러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블루 컬러가 제 눈에는 조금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것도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였는데 이렇게 핑크랑 블루 두 가지를 주문을 해봤거든요. 요거는 두 개 다 품겠습니다. 요거는 손목에도 이렇게 어, 좀 디테일이 있고 어, 이렇게 밑에 요 부분, 밑단 부분도 짱짱하고 이 손목 부분도 이렇게 짱짱하게 돼 있어서 이너로 아주 추천할 만한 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욕심을 부려가지고 장바구니에 담아뒀다가 두 개는 구매를 하기는 했는데 얘네 둘은 어, 그냥 입어보고 아마 그냥 잘 안 입어질 것 같아서 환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 남편이 보더니 이건 뭐 서른 마흔다섯 개 집에 있는 거 아니야? 이러더라고요. <laughs> 어, 제 생각에도 좀 그런 느낌 같아가지고 이거는 좀 예쁘기는 한데 그냥 예쁘기만 하고 잘 안 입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과감하게 이렇게 입어만 보고 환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예쁜데 저희 집에 있는 것 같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얘도 다시 보내주려고요. 보풀도 잘 일어날 것 같고 해서 얘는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구천 원인데 이런 집에 있는 것 같은 거는 안 사는 게 맞는 거죠. 어쨌든 이런 예쁜 니트가 있었습니다. <laughs> 망의 마지막! 이거는 자라 키즈 비니인데요. 핑크 색깔 비니가 꼭 너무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만 오천 원인가? 만 구천 원인가? 아무튼 만 얼마였나? 되게 쌌거든요. 그래서 이 십 세에서 십사 세로 되어 있는 걸 사면 그냥 보통 여자 머리에도 맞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음, 얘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르케 비니가 오만 오천 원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런 거랑 색깔도 비슷하고 핏도 딱 이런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여기가 굵고 이렇게 위에가 조금 솟아있고 딱 각이 잡힌 느낌이었는데 되게 짱짱하고 벗겨질 일도 없을 것 같고 해서 얘도 품으려고요. 얘도 되게 예쁘네요. 음, 요런 핑크 색깔 비니였습니다. 다음에는 좀 세일을 하기 전에 미리 어떤 것들 사면 좋을지 제 스타일 제품들을 미리 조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좀 담아볼게요. 이제 정리를 다 해서 얘네들은 환불, 얘네들은 품어주려고요. 결국엔 고르다 보니 이렇게 핑크랑 블루밖에 없네요. 어쨌든 자라 쇼핑은 요 정도는 성공적. 얘네들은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데이트를 하러 나가려고 하는데 일단 요거부터 어제 택배가 와서 요거 좀 풀어보려고요. 음, 너무 귀엽다. 이거는 위노나 백이라고 이번에 이렇게 손바닥만한 미니미한 사이즈의 가방이 나왔다고 선물을 보내주셨거든요. 이게 조금 귀여운 게 요 안에 이렇게 파우치가 아주 뽀용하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계절 내내 들 수 있는 색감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에 이렇게 음각으로 프루아라고 새겨져 있고 이렇게 파우치도 요것만 활용해서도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끈도 어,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손잡이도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돼 있습니다. 좀 쉬다가 이제 나가보려고 해요. 오빠랑 그래서 크리스마스 데이트 할 거니까 오늘은 이렇게 입어봤고요. <laughs> 스커트를 입어줬어요. 안에 살롱드 바이미에서 구매한 어, 폴라티 입어줬는데 요거 안에 기모가 들어있어서 되게 따뜻하더라고요. 거기에다가 르누이 스커트 입고 그 다음에 아모멘토 가디건 입고 씨씨콜레트 코트 입어줬어요. 그리고 언박싱했던 프루아 가방도 이렇게 들어줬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가볼게요.
앞으로 못 가서 그래.
I'm waiting on the sun to rise
유산소
and lift the shadows of the night.
유지.
Oh, my darkness, you're a friend, a friend of mine. And I'm waiting on the spring to move, undo all that winter's dew, turning dead into life, old into new. But this life has had its way, and I know I'm not the same,
드리고요.
but I
감사합니다.
자,
long
네.
드릴게요. 네, 기본적으로 고추 좀 넣어드렸고요.
who I was
부족하시면 더 넣으시고 앞쪽에 기호에 맞게 마늘도 넣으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for the change.
잘 나왔네. 대박.
그다음에 소스입니다.
And I'm waiting on my wounds to heal, ready for my heart to feel and surrender my soul, drop my shield.
딱 좋아, 딱 좋아. 음. 음. 음.
From the first time I set my eyes on you, I didn't know from the start.
안녕하세요.
I didn't know how you turned my life around, or how in love I'd be with who you
안녕하세요. 머리를 자르고 집에 왔습니다. 훨씬 깔끔해 보이죠? 이렇게 완전 조금 더 깔끔하게 뒤를 치고 앞머리도 좀 잘라봤어요.
아, 그리고 오늘은 daily look을 소개를 못해서 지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안에 블랙 이거 기모 들어간 폴라티거든요. 요거는 살롱드 바이미 거예요. 어, 되게 가격도 만 사천 원인가 했고 가격도 괜찮아서 요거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바지도 살롱드 바이미 바지인데 가격도 착하고 이렇게 골지 지어진 코듀로이 팬츠거든요. 그 안 뒤에 이렇게 다 고무로 돼 있어서 엄청 편안하고 일자 핏이라서 또 체형 타지 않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팬츠 같아요. 그리고 unboxing 했었던 에토스 울 자켓 입어줬고요. 그다음에 거기에다가 brown을 좀 뿌려봤습니다. 여기 brown 색깔 어, 미드나잇 모먼츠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요 fur 가방을 오늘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미드나잇 모먼츠에서 보내주셨던 귀걸이도 이렇게 같이 해봤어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 진짜 진짜 감기를 조심하세요. 제가 어, 저번 주에 어, 편집하던 게 있었는데 그거를 올리려고 했는데 하나도 못했어요. 너무 많이 아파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올해 마무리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이 클립이 지금 올라가는 영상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럼 올해 마지막 인사도 지금 드릴게요. 어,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제 영상을 정말 사랑해주시고 저를 또 지켜봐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어, 여러분들께 또 저의 취향을 공유할 수 있는 영상 많이 만들어 볼게요. 음, 올 한 해 어, 또 고생 많으셨고 다들 이천이십이 년에는 행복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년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Happy New Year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
Way I've come to say I love you. It's in a long way I've come to say I love you.